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수원 예수인교회 유용주 목사입니다. 참 오늘 이천이십 년 구월 육일, 아, 구월의 첫 번째 주일이 되었습니다. 아, 오늘 주님의 날에는 아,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그 피로 새롭게 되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아, 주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로부터 자유의 해방을 위해서 애굽의 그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죽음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절기인 유월절의 시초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모세와 아론에게 유월절의 시기에 관하여 말씀을 하십니다. 이달은 이스라엘의 종교력에 따르면 아, 보리를 추수하게 되는 시기로 한 해 첫 번째 달인 아빕월이 됩니다. 이는 새해 곧 새로운 시작의 한 해가 함께 아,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백성이라는 새로운 지위를 아, 부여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유월절 행사는 이스라엘 각 가족대로 흠이 없고 일 년 된 그 수컷으로 양이나 또 염소 중에서 취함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 어린 양은 이달 새해 첫 달 곧 일월 십사일까지 간직하였다가 십사일 해질 때에 잡아서 그 피로 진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도록 했습니다. 자, 이것이 피로 인한 성별된 유월절 의식이며 이 유월절 의식의 어린 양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이같이 이 열 번째 사망의 그 재앙 가운데 어린 양의 피의 유월 의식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간증 중에 하나가 됩니다. 자, 그것은 매우 의미 있는 기념할 날이며 애굽에 대해서는 심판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는 영육간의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출애굽기 십이 장은 새로운 존재로 바꾸어진 백성, 곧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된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는 진정 구원받은 이후에 삶의 방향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에 대한 확실한 길을 제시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한번 살펴봅니다. 자, 아, 먼저 우리의 새롭게 그 되는 길은 어떤 길이 되는 것입니까? 자, 오늘 본문에 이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달 너희에게 달의 시작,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라고 합니다. 자, 이 말씀을 현대 성경으로 좀 쉽게 보면은 지금부터 너희는 이 달을 한 해의 첫 달로 삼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대력의 일월 달, 그 일월 달은 우리가 쓰는 그 태양력의 삼월, 삼월경이 새해 일월이 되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롭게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역사, 비씨와 에이디, 곧 예수님 이전 시대와 이후 시대로 구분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예수님 만남 이전과 예수님 만남 이후로 변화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새로운 신분, 곧 예수님의 제자로서 하늘 백성으로서 새롭게 되어지는 삶을 살아가야 한 것은 당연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자, 나는 언제 변화되었는가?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내게 무엇이 변했는가? 자, 우리 각자에게는 이와 같은 질문에 작거나 또 크거나 하는 이상의 하나 이상의 그 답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 예수님을 만났던 그 순간의 감격과 은혜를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진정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의 변화됨을 진실로 확인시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진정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 어떤 현상이나 그 당시 있었던 인상적인 사건을 무시하지는 못하겠지만 그보다도 진실로 진리의 말씀, 약속의 말씀에 근거한 확인의 확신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약속이므로 이 믿음에 의한 말씀은 하나님의 전에서의 확실한 법적 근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에 관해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는 것, 곧 그의 이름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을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겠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나니라 라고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미래의 어느 날 그냥 있다 보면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믿을 때 이미 영생을 얻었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구원은 세상 끝날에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을 때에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관련해서 로마서 십 장 팔 절에서 십 절은 말씀을 한번 같이 봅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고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어떤 경우 구원을 얻는 방법을 생각할 때 바울과 같은 경우처럼 아주 특별한 산 그 사건의 경험에 있어야만 가능하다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구원을 받는 방법은 어떤 특별한 현상을 경험하는 데만 있는 것이 아니고 진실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인격적인 그 만남, 우리가 적지 않은 경우 이런 말을 자주 하는 때가 있는데, 그러면 그 의미는 무엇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까? 인격적인 만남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과 인생의 모든 시간 안에 존재를 통해서 주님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에 관해서 우리 마음의 신뢰와 입술의 고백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를 현대 성경으로 보면 만일 우리가 뜨겁게 타는 용광로 속에 던져진다고 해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를 그 용광로 속에서 구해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반드시 우리를 왕의 손에서 건져내실 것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이것은 마음으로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입술로는 주님이라고 담대히 시인하는 강한 믿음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인생의 순간순간의 삶 가운데 이러한 고백이 있을 때 우리의 모습과 행동도 신뢰와 믿음의 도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앞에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나는 언제 변화되었는가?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내게 무엇이 변했는가? 그러면 진정 그 이후에 내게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 내 삶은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 진실로 변화는 새로운 삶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날마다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이 하실 것을 기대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또 그렇게 살 때 그때부터 우리는 주님이 그 주님의 영향력 아래서 그분과 하나가 되어서 매 순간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존재가 되었음에도 변화된 존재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매우 적지 않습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그것은 원수마귀 사탄의 거짓에 속아서 인본주의 세상 방법으로 너무나도 오랜 세월 육적인 욕망을 따라 살면서 옛 습관에, 옛 생활의 그 습관에 젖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미나 법적으로 신분의 변화가 생겼지만 옛 습관, 사탄의 노예의 근성을 버리지 못하고 또 노예의 생각과 행동을 바꾸지 못하고 그래서 아주 오래 걸리고 많은 경우는 포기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것 때문에 유월절을 통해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 땅을 떠나라 말씀하셨습니다. 구원 이후 온전한 삶을 살려면 옛 삶에서 떠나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옛사람 아담의 사람이 아닙니다. 이제 새 사람 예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믿으십니까? 자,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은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므로 옛사람을 버리고 믿음으로 주시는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 피로써 새롭게 되는 길을 가야 합니다. 자, 세상 육적 욕망과 본능에 따라 사는 사람은 어둠의 옛 습관을 따라 삶을 삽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본능대로 주어진 환경에 따라 살지 않고 이제는 하나님이 이끄시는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 하신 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옛 삶을 버리고 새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제한, 한계를 뛰어넘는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떠나는 날, 그 밤에 흠없는 어린 양을 구워 먹었습니다.
이 어린 양에는 상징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흠 없는 어린 양은 곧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새로운 양식이 되어서 새로운 공급원이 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새롭게 주어지는 힘을 얻어서 애굽의 노예살이에서 떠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진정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공급원이 무엇인지 안다면 진실로 새로운 힘이 되는 양식을 준비해야 합니다. 진정 우리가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새 사람으로 걸맞는 새로운 양식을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본문 십이 장 칠 절과 십삼 절에 이어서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발랐습니다. 자, 그러면 왜 피를 발랐습니까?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은 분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를 현대의 성경으로 보면은 모든 생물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 그래서 내가 피를 너에게 주어 이것을 단에 뿌림으로써 너희 생명을 속하게 하였다. 이와 같이 생명이 피에 있기 때문에 이 피가 죄를 속하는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그렇다면 아, 문설주에 피를 바른다는 것, 바르라는 것은 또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자, 우리는 피로써 정결하게 되고 또 피로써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므로 피를 바른다는 것, 십자가 앞에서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회개 기도이며 자신의 모든 것을 전적으로 예수님께 의탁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의 삶에 피를 바르는 주님을 의지하고 회개하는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모든 저주와 심판을 끊는 능력은 예수님을 믿고 그분께 회개하는 기도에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피를 통해서 거룩해집니다. 그러면 나는 이 피를 어떻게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까? 이는 진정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분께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또 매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안에 있는 능력을 의지하며 그분 앞에서 회개함으로 거룩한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본문 십이 장 삼 절 또 사 절, 팔 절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린 양 고기를 먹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과연 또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요한복음 육 장 오십오 절 오십칠 절을 말씀합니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우리는 매년 부활절과 성탄절 그리고 더 힘쓰는 교회는 매월 첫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공급받는 의미 있는 예식을 올립니다. 바로 성찬 예식인 것입니다. 성찬식에 참여하는 것은 주님 앞에 동참하고 주님과 그 삶에 동참하고 늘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영적 떡과 음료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공급받고 그렇게 사는 삶을 의미하는 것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리고 우리는 주님의 말씀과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피의 능력, 진정 예수님의 십자가 피의 무한한 도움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가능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어서 보면은 본문 십이 장 팔 절과 십오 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었다고 말씀합니다. 자, 이것은 그럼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 팔 절을 말씀합니다. 너희가 자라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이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라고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무교병을 먹는 것은 바로 누룩, 죄를 거절하는 삶을 말합니다. 그리고 쓴 나물을 먹는다는 것은 과거의 고통의 노예의 삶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옛 삶을 청산하고 새로운 삶을 받아들여야 하는 진정 거룩한 능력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리고 본문 십이 장 칠 절과 십 절에 문설주와 인방에는 피를 발랐지만 문지방에는 피를 바르지 않았습니다.
자, 히브리서 십 장 이십구 절을 말씀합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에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라고 합니다. 자, 이것을 현대인 성경으로 보면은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계약의 피를 깨끗이 하, 깨끗이 않는 것으로 여기고 은혜를 주시는 성령님을 모욕한 사람이 받을 형벌이 어찌 더 무겁지 않겠느냐라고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진정 피, 문지방에만 바르지 않았습니다. 문지방은 넘어다니는 문 아래를 말합니다. 또 어린 양의 고기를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피와 양, 곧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거나 가볍게 취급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오늘 히브리서 십 장 이십구 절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써 새롭게 되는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새롭게 되는 길은 바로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계획과 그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따라가지 않는 사람들은 육적인 본능으로 그 한계와 제한성으로 삶의 막힘을 넘어서지 못합니다. 진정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 육적 본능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과 그 섭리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한량없는 사랑과 은혜로 우리에게 오셨듯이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며 따르겠다고 순종하며 자신의 모든 삶으로서 결단하는 실천의 삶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분은 과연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자, 성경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말씀합니다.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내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네 아들 네 장자를 죽이리라 하였다 하라 하시니라. 자, 뭐라고 하십니까? 진정 하나님의 장자가 되었다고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지금까지는 애굽의 바로 사탄이에 속아서 노예로 종살이하였지만 이제는 하나님, 하나님과 피의 계약을 맺어지는 순간 그들은 하나님의 장자로서 그분을 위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진정 그렇다면 하나님은 그들을 어떤 사람으로 세우시겠습니까?
오늘 본문과 본문의 장이 있는 그 출애굽기 십이 장 십칠 절과 사십일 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너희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를 삼아 대대로 이날을 지킬지니라. 자, 그리고 사십일 절은 사백사십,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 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진실로 우리는 구원받은 순간 종이 아니라 아들로, 그리고 백성을 넘어서 여호와의 군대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분명한 신분의 변화는 가치관이 달라지고 삶의 방향 그리고 목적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 땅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우리는 분명한 목적, 신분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계속해서 본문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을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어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할렐루야. 자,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밤에 어떤 차림과 자세로 있었던 것을 알게 됩니까? 진정 거룩한 순례자로 하나님이 제시하신 영원한 목적을 위해서 기나긴 여행을 떠나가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준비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새롭게 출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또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사 절과 이십사 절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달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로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또 이십사 절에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 영원히 지킬 것이니 라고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우리는 사랑과 은혜를 받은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나 자신의 스스로만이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언제나 예수 십자가의 그 보혈의 피 공로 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진정 우리는 그 피로써 모든 문제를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는 우리 주님께서 먼저 싸우셔서 이미나 십자가 피로써 모든 것으로부터 승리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의 신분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의 신분이 바꿔졌습니다. 할렐루야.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 육 절은 말씀하고 말씀합니다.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자, 그러므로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 살도록 부름받은 제사장의 민족이 그리고 그 사명을 부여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우리 가운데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게 주어진 삶을 이뤄가고 변화된 삶 가운데 새로운 존재로서 분명한 목적을 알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서 보혈의 능력을 입는 우리 각자 우리 모두가 되어 새롭게 되는 길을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할렐루야. 예수님 감사합니다. 자, 이 시작되는 한 주 그리고 이제 가을에 시작이 된 구월 가운데 진정 거듭난 주님의 자녀들의 첫 번째 변화는 신분의 변화인 줄로 믿습니다. 애굽의 그 바로 왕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사탄의 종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변화되는 법적 보장을 받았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는 우리가 잘나서도 또 의로워서도가 절대로 아닙니다. 진정 주님께서 베푸신 의를 통해서 우리가 의롭게 됨을 인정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으로서 진실로 살아가야 하는 것은 당연한 줄로 믿습니다. 진실로 이 시간 이후로 우리 각자 내면에 영향을 주는 마음과 언행 가운데 자신이 예수님의 의로운 자녀임을 분명히 깨닫고 주님의 자녀다운 진정 변화된 실천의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진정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